저는 오마르를 보면서 참 안쓰럽다는 생각이 들어요. 아, 이 사람도 분명히 어린 여자를 만나고 싶을 텐데 자기 구독자들 눈치 보느라 거짓말을 하고 있다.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연애에 대해서 여러 번 얘기했더라고. 근데 한다는 소리가 둘이 만나서 무슨 대화를 할 거냐. 스무 살하고 서른 살이 만나서. 그리고 그 서른 살은 어떤 문제가 있다 이거지. 언니들이 거른 이유가 있다. 그런 얘기를 하면 자괴감이 안 들까? 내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지? 하면서 왜 멀쩡한 남자를 이상한 사람으로 만드냐고. 여자들이 그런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연애에 대해서 거부감이 드는 이유는 여자들은 나이를 먹을수록 피부도 처지고 전반적으로 못생겨진다 이 말이야. 그러다 보니까 이 어린 여자가 있어. 본인보다 상큼해, 탱탱해. 그런 애들이 본인보다 인기가 훨씬 많다는 것에 대한 어떤 배알이 꼴리다. 그래서 괜히 짜증이 나는데 그렇게 말하기는 좀 없어 보이잖아. 그래서 그 남자를 병신으로 만드는 거지. 오마르가 이걸 모를까? 알지. 뭐 나이 차이가 많으면 말이 안 통한다고? 남자랑 여자는 원래 말이 안 통해요. 그리고 뭐 언니들이 거른 남자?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여자를 만나는 게 어떻게 언니들이 거른 남자야. 상식적으로 생각해서 비슷한 나이대를 만나는 게 쉽겠냐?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여자를 만나는 게 쉽겠냐? 근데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데 그거를 여자들이 믿네? 역시 여자들은 상상과 현실을 구분하는 능력이 좀 떨어지나 봐. 그런 면에서 오마르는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. 현실 왜곡 능력이 아주 뛰어나. 수많은 얘기들, 여자들이 듣고 싶어하는 얘기들을 무엇인지 파악하고 그 여자들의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주지. 현실로 인식하게끔. 대단한 능력이지. 근데 자기가 한 말이 있으니까 어린 여자를 만나고 싶어도 못 만날 거 아니야. 만나면은 욕 개처먹겠지. 스스로의 덫에 걸린 거야. 나이가 서른일곱 살 그 정도 된다고 하던데 오마르한테 빠진 스무 살 이런 사람 만날 수 있거든. 열일곱 살 차이. 오마르는 가능해. 그 사람 좋아하는 여자들 많으니까. 막 군침이 싹 돌 텐데, 막 침이 막 침샘이 폭발할 텐데 어떻게 보는 눈이 많아서 참 불쌍해. 그래서 사람이 솔직하게 살아야 되는 거지. 아무리 돈이 좋다고 하더라도 괜히 말 한번 잘못해서 비슷한 나이 또래 만나야 되잖아. 위신을 지키기 위해서. 이 얼마나 바보 같은 일인가. 근데 또 모르지. 엄청난 말빨로 궤변을 늘어뜨리면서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연애는 하는 게 좋지 않다만 예외도 분명히 있다라고 저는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하면서 그게 그의 계획인가? 그럼 인정. 멋있다.